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가와사키와 세레소 오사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사키 일본 일부 십오 위 무무무무패입니다. 세레소를 상대로는 최근 잘 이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세레소가 가와사키가 가지고 있는 지공에 맞춤이 가능하다는 점이 포인트죠. 세레소가 사 사 이로 컴팩트한 라인을 구축하고 측면을 긁어버리는 상황에서는 가와사키의 기동력이 열세라서 상당히 크게 당하는 편입니다. 특히 지난 경기에서도 저득점 양상과 수비에 강한 이부리그 팀 오이타를 상대로도 두 골을 내주는 등 수비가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세레소 일본 일부 오 위 무승승무패입니다. 세레소도 고민이 없지는 않습니다. 좋은 코어라인과 조직적인 수비는 장점이지만 공격에서는 세아라가 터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득점력이 뚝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최근 가와사키 상대로 연속 득점을 기록하는 등 세아라가 가와사키를 상대로는 전반적으로는 강했던 편이었습니다. 가와사키와의 상성은 나쁘지 않은 상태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최근 오전에서도 삼 승 이 무로 무패입니다. 일단 기동력과 역습이라는 점에서 가와사키가 세레소 상대로는 상성이 썩 좋지는 못한 편입니다. 물론 세레소가 세아라가 막히는 상황에서는 득점력에서의 변수가 상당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세레소의 핸디캡 적용을 권장하는 것입니다. 승무패는 세레소 승이나 무승부를 픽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세레소 오사카의 핸디캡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사간도스와 감바오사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간도스 일본 일부 십칠 위 패패승승승입니다. 팀의 특징은 전방 압박입니다. 하지만 상대에 따라서는 상당히 실리적인 운영을 할 수 있는 팀으로 보는 편이 좋겠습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 상대로도 중앙을 굳히는 식으로 일 대 영 승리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감바가 올 시즌에는 역습 상황에서 매우 강한 편이기도 해서 무리하게 사간도스가 올라가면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정도 감바 가시마 히로시마를 만나는 상태라서 이 구간에서는 실리를 챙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바 일본 일부 삼 위 승무패승승입니다. 감바의 경우는 상대가 공격적으로 올라와 주어야 뭔가가 풀리는 편입니다. 최근 마치다에게 일 대 삼으로 지거나 후쿠오카 상대로 영 대 일로 패하는 경기가 그 예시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특히 사간도스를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하는 편이기도 한데 지난 경기에서야 이 대 일로 이겼지만 수적인 우세를 가졌음에도 후반 추가 시간에 득점을 하면서 겨우 승리를 챙겼다는 생각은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간도스가 강호들을 상대로는 꽤 실리적으로 플레이를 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감바가 역습 상황에서 강한 편인데 반대로 낮은 라인을 공략하는 상황에서는 부진한 케이스가 상당한 것이 사실입니다. 최근 감바가 사간도스를 상대로 어느 정도 고전하는 기색이 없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언더 이 점 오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쇼난 벨마레와 주빌로 이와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난 일본 일부 십구 위 패무패승승입니다. 일단 리그 경기에서는 패스워크로 경기를 뒤집는 등 지공 상황으로도 어떻게든 골을 만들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다만 쇼난의 문제는 늘 수비일 듯합니다. 우라와 전에서는 사 일 삼 이로 매우 공격적인 전술을 가동했는데 전방 압박이 풀리게 되면 쇼난의 수비형 미드필더나 수비진이 그대로 위험에 노출되는 구조입니다. 골키퍼나 수비에 지속적으로 부하가 생기는 이유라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타 일본 일부 십육 위 무무승 패무입니다. 이와타도 일단 많은 슈팅을 내줄 것이 유력합니다. 이와타의 플레이도 상당히 수비를 먼저 하고 역습으로 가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죠. 물론 저메인이 신체 능력이나 골 결정력에 비해서 전개 능력이 떨어지는 편이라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의견도 힘을 얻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 초반에 버티면서 전방으로 길게 뿌려주는 식으로 운영하게 될 공산이 커 보입니다. 일단 쇼난이 몰아붙이는 상황에서는 이와타가 수비적으로 위기가 많을 것으로 봅니다. 다만 극단적인 공격 전형 때문에 늘 쇼난이 압박이 풀린 상황에서의 위기나 수비진의 부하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이와타 주포 저메인의 신체 능력이나 폭발력이 좋아 이와타도 화력 승부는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버 이 점 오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코하마 마리노스와 가시마 앤틀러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리노스 일본 일부 십삼 위 패패패패무입니다. 여전히 팀의 장점은 공격적인 역량입니다. 경기가 잘 풀리는 상황에서는 미드필더의 연계와 브라질 공격수 쓰리톱의 기량이 서로 조화를 잘 이루는 편입니다. 다만 마리노스의 문제는 수비진의 depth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공격적인 운영을 고집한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수비라인에서의 부하가 큰데 J리그 이에서도 공격 성공률이 꼴찌인 미토에게도 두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가시마 일본 일부 이 위 무무패 승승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시마는 마리노스와의 대결에서 화력전을 유도하는 편입니다. 애초에 요코하마에게 어느 정도의 기회를 주면서 역습으로 더 많은 골을 노리는 형국이 더 잘 통하는 방식이라고 볼 여지도 있을 듯합니다. 실제로 마지막 대결에서는 삼 대 이로 이기면서 가시마가 전략적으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것도 스즈키 같은 공격수들의 기량이 꽤 좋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두 팀이 모두 공격적으로는 상당히 흐름이 좋은 팀입니다. 이 대진에서도 다득점 양상이 매우 많이 나오는 이유일 것입니다. 다만 마리노스의 플레이가 너무 공격 지향적이라서 얇아진 수비적 depth를 커버하는 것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시마가 어느 정도 타격을 감수하고 역습으로 가게 되면 승리를 기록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오버 이 점 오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